창업 고수와 창업 초보의 차이를 결정짓는 열 가지 주요 요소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리스크 관리. 창업 고수는 사업의 다양한 위험 요소를 미리 예측하고 최악의 상황에 대비하는 비상 계획을 마련해 둡니다. 예를 들어 중요한 고객을 잃게 될 경우를 대비한 대체 전략이나 자금난이 생겼을 때의 대출 옵션을 준비해 둡니다. 창업 초보는 리스크 관리 경험이 부족해 문제가 생기면 즉각적인 해결책을 찾지 못하고 당황하거나 빠르게 악화되는 상황을 지켜봐야 할 때가 많습니다. 이. 시장 조사 능력. 창업 고수는 철저한 시장 조사를 통해 고객의 니즈와 현재 시장 트렌드를 분석하고 정확한 타깃 고객을 설정해 접근합니다. 예를 들어 경쟁 업체의 서비스나 제품 가격, 고객의 반응, 시장 내 빈틈을 파악하여 이를 전략에 반영합니다. 창업 초보는 대체로 자신의 아이디어에 집중한 나머지 시장 조사에 소홀하거나 고객이 실제로 필요로 하는 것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삼. 자금 관리. 창업 고수는 자금을 적절히 분배하고 필수 비용과 비필수 비용을 명확히 구분하여 지출을 최적화합니다. 예를 들어 고객 확보에 필요한 광고비나 직원 급여 등 핵심 운영 비용은 우선적으로 배치하되 사무실 인테리어나 사소한 지출은 후순위로 둡니다. 창업 초보는 자금 관리에 대한 경험이 부족해 초기 자금을 급하게 소진하거나 불필요한 곳에 많은 돈을 소비하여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사. 네트워크 구축. 창업 고수는 업계 내에서 탄탄한 네트워크를 갖추고 있으며 이 네트워크를 활용해 신뢰할 만한 파트너, 고객, 전문가를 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문제가 발생했을 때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전문가나 마케팅 협업을 진행할 파트너를 쉽게 찾습니다. 창업 초보는 네트워크가 부족하여 조언을 구하거나 필요한 도움을 요청하기 어려워 더 많은 시행착오를 겪게 될 수 있습니다. 오. 목표 설정과 전략. 창업 고수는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세부적인 전략과 실행 계획을 세웁니다. 예를 들어 일 년 내 매출 목표를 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해 분기별 세일즈 계획, 마케팅 전략, 고객 피드백 수집 방안을 체계적으로 수립합니다. 창업 초보는 목표와 전략이 구체적이지 않은 경우가 많아 사업 방향이 흔들리거나 일정한 방향 없이 움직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육. 고객 중심 사고. 창업 고수는 고객의 피드백을 적극적으로 수용하며 고객 만족도를 최우선으로 여깁니다. 예를 들어 고객 불만 사항이 접수되면 즉각 대응하여 신뢰를 쌓고 이 피드백을 반영해 제품이나 서비스를 개선합니다. 창업 초보는 자신의 아이디어나 제품에만 집중하여 고객의 필요와 피드백을 놓치거나 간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과적으로 고객 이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칠. 문제 해결 능력. 창업 고수는 문제가 발생했을 때 침착하게 상황을 분석하고 최선의 해결책을 찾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예를 들어 공급망에 차질이 생기면 대체 공급처를 빠르게 찾거나 손실을 최소화할 방법을 신속히 적용합니다.
창업 초보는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하면 감정적으로 반응하거나 해결책을 찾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려 더 큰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팔. 자신의 강점 활용. 창업 고수는 자신이 가진 강점과 자원을 정확히 파악하고 이를 사업에 최대한 활용합니다. 예를 들어 강력한 마케팅 능력이 있다면 이를 통해 브랜드를 빠르게 확장하고 약한 부분은 외부 전문가나 파트너에게 맡깁니다. 창업 초보는 자신의 강점이나 약점을 파악하지 못해 경쟁에서 밀리거나 비효율적으로 자원을 분배할 수 있습니다. 구. 유연한 사고와 적응력. 창업 고수는 시장 변화에 신속하게 대응하고 유연하게 사고합니다. 예를 들어 고객의 요구나 시장 트렌드가 변하면 제품을 신속하게 개선하거나 새로운 서비스 모델을 도입합니다. 창업 초보는 계획에 고착되기 쉽고 변화에 적응하는 속도가 느려 변화된 시장에서 경쟁력을 잃을 수 있습니다. 십. 자기 개발과 학습 습관. 창업 고수는 계속해서 학습하고 자기 개발을 통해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습득합니다. 예를 들어 최신 마케팅 트렌드나 기술 변화를 학습하여 비즈니스에 적용해 발전해 나갑니다. 창업 초보는 자신의 현재 능력에 만족하거나 학습과 자기 개발을 소홀히 해 빠르게 변하는 시장에서 뒤처질 위험이 있습니다. 창업 고수와 초보의 차이는 경험과 다양한 상황에 대한 대응 능력, 그리고 끊임없는 학습과 성장에 달려 있습니다. 이런 차이가 쌓이면 결과적으로 사업의 성공 여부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